회개할 때는요, 사람들이 회개할 때는 벗고 굵은 베옷을 입어요. 우리나라 예전에 지금도 그렇지만 상복을 생각해 보죠. 상복, 뭐 노란색, 하얀색 상복 입을 때 상복의 그 천은 아주 부드럽고 좋습니까? 까끌까끌합니까? 예, 매우 까끌까끌합니다. 오래전 풍습에 의하면 망자, 죽은 사람과 아, 가까운 사람일수록 제일 거친 상복을 입게 했었습니다. 그만큼 온몸이 따끔따끔 고통을 이야기하는 거죠. 고통을 표현하는 겁니다. 회개할 때는요, 굵은 베옷을 입었습니다. 그게 고통스러운 마음을 표현하는 거였죠. 그런데 굵은 베옷을 입고 나서 위에다가 무엇을 걸쳐 입었던 거예요? 여호람 왕은 왕복을 걸쳐 입었던 겁니다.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 여호람 왕의 아버지 아합 왕도요, 그 악했던 아합 왕도 큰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겠다고 경고를 하자 그 순간 회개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악한 아합 왕도 회개한 적이 있었어요. 무서우니까, 하나님의 벌이 무서우니까. 아합 왕이 어떻게 회개했느냐? 잠깐 그 장면 찾아보죠. 앞으로 가면 됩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이에요. 열왕기상 이십일 장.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칠 절 제가 읽죠. 아합이 이 모든 말씀, 경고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배에 누우며 행보도 천천히 한지라 그랬습니다. 아버지였던 아합 왕은 경고를 듣자 회개를 하는데 먼저 왕복을 찢죠. 그리고 무엇을 입었죠? 굵은 베옷을 입었어요. 그 위에 왕복을 또 걸쳐 입었습니까? 안 입었을까요? 안 입었습니다. 굵은 베옷만 입고 행보를 천천히 하면서 걸어다닙니다. 그게 진짜 회개거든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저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합니다. 제 모습을 보세요. 저 이렇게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 저의 마음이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송해서 고통스럽고 회복하고 싶어서 고통스럽습니다. 회개합니다. 라는 표현이 굵은 베옷을 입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호람 왕은 굵은 베옷을 입긴 입었는데 그 위에다가 왕복을 또 걸쳐 입었습니다. 사람들이 봤을 때 회개하는 걸 보기 원해요? 보지 않기 원해요? 보지 않기 원합니다. 사람들이 보았을 땐 여전히 왕이길 원했어요. 자존심이 상한 것 같습니다. 내가 굵은 베옷을 입고 다니는 것 자체가 자존심이 상한 건지 모르겠어요. 부끄럽다고 여겼는지 모르겠어요. 사람들로 내가 회개하는지 모르게 하라, 뭐 이런 마음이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혹시나 이렇게 입으면 하나님이 봐줄까? 라고 하는 마음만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하면 그래도 하나님이 좀 이 상황을 좋게 해줄까? 이런 마음만 있었던 거지 진심이 아니었습니다. 나는 왕인데, 에헴, 나는 왕인데.
왕이 이 정도 하면 그래도 된 거지. 하나님 앞에 여전히 그런 마음이었던 거예요. 베옷을 입었지만 왕복을 또 입었습니다. 그게요, 저는 이렇게 명, 명칭합니다. 기복적 회개라고요. 무슨 회개요? 기복적 회개요. 복받기 위해서 하는 회개입니다. 잠깐만 이 상황을 모면하고 싶어서 하는 회개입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봐줄 거야. 그런 회개입니다. 진심으로 하는 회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마음을 보시는데 그렇게 한다고 하나님이 예뻐하겠습니까? 그건 하나님이 결코 기뻐할 수, 기뻐하지 못하는 회개입니다. 그런 분들이 우리 중에도 있을지 모르고 나도 어쩌면 그랬을지도 모릅니다. 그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신앙의 삶을 좀 돌아보죠. 살다가 징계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많이 아프거나 어떤 어려운 일이 대, 상황이 닥치면 기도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그 상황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다시 옛날로 복귀합니다. 혹시 그랬다면 그거야말로 기복적 회개가 아니고 뭘까요? 상황이 끝나니까 생활도 돌아가요. 그게 회복이냐고요? 그게 회복입니까? 하나님과 진심으로 회복하기를 원한다면 진심 어린 회개를 해야 됩니다. 겉으로만 드러나는 회개 말고요. 내 마음 깊숙이부터 드러나는 회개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진심 어린 회개가 진정한 회복을 가져오지 않겠어요? 그러나 여호람 왕은 그러지 않았던 거죠. 열왕기하 육 장을 다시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입니다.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삼십삼 절. 백성들이 자식까지 잡아먹었다는 이야기를 듣자 그는 화가 나서요. 이제 진심, 자기 본심이 드러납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무리와 말씀할 때에 그 사자가 이르니라. 왕이 가로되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이럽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했으니 여기까지 맞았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줄 걸 믿고 계속 바른 자세로 기다려야 합니다. 그게 맞거든요. 하나님이 주셨으니 회복하는 분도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여호람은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께서 주셨으니 나는 못 기다리겠다. 이제 하나님은 포기할란다. 내 힘으로 다른 방법을 찾아야겠다. 마음이 확 바뀌었습니다. 이거 더 이상은 못하겠다. 내가 언제까지 베옷 입으면서 회개해야 되느냐. 더 이상 못하겠다. 하나님이 안 도와주는 자나 도와주지를 않잖아. 이런 마음이 드러난 거예요. 잠깐 기복적인 회개를 했지만 자기의 인내가 바닥나니 하나님을 포기합니다. 나 이제 못 기다리겠다. 그게 본심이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그 본심을 모를까요? 내 본심 모르실까요?
진심으로 회복하기 원하신다면 진정으로 회개하십시오. 바른 회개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회복할 수 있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왜 우리의 신앙생활 중에 이렇게 겉으로만 하는 진심이 아닌 또는 잠깐 하다가 마는 회개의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될까요? 어쩌면 첫 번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진짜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경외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출애굽기 찾아보죠. 출애굽기 구 장입니다. 출애굽기 구 장 삼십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같이 읽겠습니다. 두려워 아니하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왕과 왕의 신하들이 하나님을 아직도 어쩐다고요? 두려워하지 않는데요. 경외하지 않습니다. 누구가 한 말이냐면 모세가 이스라엘, 어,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건져내기 위하여 애굽에 있는 왕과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큰 능력으로 재앙들을 내리거든요. 열 가지의 재앙을 내리시는, 내리시는데 하나님이 그 중에 일곱 개가 지나갑니다. 일곱 번의 큰 재앙들을 맛보았으니 무서울만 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온갖 짐승들이 죽고 처음 보는 일들이 벌어지는데 피, 개구리, 이 파리, 악독한 독질 뭐 이런 것들이 막 일어나는데, 막 질병이 일어나는데 그들이요 아직도 하나님을 백 퍼센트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 두려워해야 백 퍼센트 굴복하거든요. 오십 퍼센트 두려워하면 딱 반만 굴복하는 거죠. 하나님을 진심으로 완전히 경외하고 두려워할 때 완전히 굴복하는 겁니다. 완전히 굴복할 때 진짜 회개를 하는 거죠. 그런데 마음이 그렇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은 반만 있는 겁니다. 그럴 때 진정한 회개도 하지 못합니다. 나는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합니까? 내가 이대로 살다가 이렇게 내 마음속에 하나님과의 앙금을 이대로 가지고 살아도 괜찮다고 혹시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살아도 회복할 수 있다고 믿으세요? 이 정도만 살고 이렇게만 사는 것도 적당하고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기복적인 회개를 하고 완전하지 못한 회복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마음속에 설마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무슨 마음이요? 설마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설마 나를 버리시겠어? 이런 마음입니다. 설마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겠어? 설마 여기보다 더 큰 일이 있겠어? 설마.
하나님이 나를 버리실 수도 있습니다. 지옥으로 보낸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나를 손을 놓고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건 너무나도 비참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자유를 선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자유를 선포하면 좋은 건가요? 예레미야에 보면 자유를 선포하겠다고 했거든요. 하나님이 나에게 너 자유해라, 마음대로 살아 그러면 그때부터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나에게 다가올 겁니다. 모든 위험과 안전으로부터 지켜줬는데 그게 올 것이고요. 질병과 지켜줬는데 오겠죠. 또 핍박과 죄의 유혹 모든 걸로부터 우리는 안전하지 못합니다. 나를 구속하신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구속하고 있으니까 안전한 거예요. 그런데 설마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시겠어? 그랬던 인물들이 많거든요. 설마 했다가 진짜로 버림받은 인물들이요. 먼저 사무엘상 십오 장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사무엘이 사울 왕에게 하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당신을 버렸습니다. 드디어 버렸습니다. 그 전에 여러 차례 경고를 하셨건만 사울은 끝까지 끝까지 자기 길을 걸어갔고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서 받지 못하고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울을 버렸습니다. 끔찍한 일이죠. 하나님께 버림받는 기분이 뭘까요? 글쎄요. 경험해보지 못하, 않아서 모르겠지만 끔찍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버렸습니다. 차라리 버린, 하나님께 버림받은 채로 세상을 살기보단 버림받았을 때 빨리 천국으로 가는 게 나을 겁니다. 하나님이 버렸습니다. 사울 왕만 그런 게 아닙니다. 사사기입니다. 앞으로 가죠. 사사기. 사사기 십육 장 이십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들릴라가 가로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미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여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삼손도요, 설마 했습니다. 설마 내가 태어날 때부터 나랑 함께 하신 하나님이 나를 버리겠어? 그런데 이때 버려버렸습니다. 떠나버리셨습니다. 더 이상 함께하지 않으셨어요. 그 이후로 삼손은 자유, 하나님으로부터 자유가 됐습니다. 그러나 그때부터 적들이 그를 붙잡아서 눈을 빼버리고 머리를 깎아버리고 짐승처럼 대우를 해줬어요. 그게 하나님으로부터 자유한 결과거든요. 설마 그대로 됐습니다. 하나님 두려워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손을 내밀고 잡고 계실 때 얼마나 감사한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큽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에 기도할 때마다, 감사의 기도를 드릴 때마다 늘 하는 기도가, 하나님 참아줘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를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기도를 잊지 않습니다. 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 구원받은 이후에도 얼마든지 하나님이 버려버렸을 것만 같은 그런 삶이 있었던 거 있었거든요. 그런데 참아줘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다려줘서 감사합니다. 감사한 겁니다. 그러나 이대로 쭉 가다간 버릴 수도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돌이키지 않으면 버릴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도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호세아입니다. 호세아서. 호세아 사 장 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같이 읽겠습니다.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네가 나의 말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릴 거라고 하셨고요. 네가 나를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무섭지 않습니까? 나 때문에 하나님이 내 자녀마저 잊어버린다고 하면 끔찍한 일입니다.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회복하기를 원하세요. 비록 삼손의 예를 들어보면 하나님이 떠나셨지만 그가 진심으로 회개했을 땐 하나님이 또 회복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내가 회복하길 원하십니다. 이들을 보고 배워야죠. 아, 하나님은 두려운 분이구나. 자비하신 분이지만 끝까지 그 손을 내가 붙잡지 않으면, 진심으로 무릎 꿇지 않으면 쓰임받지 못할 수도 있구나. 비참한 일이 있을 수도 있구나. 지금 나에게 자유를 선포하시면 끔찍한 일이 나에게 벌어질 수도 있구나.